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랜 뉴스 시작합니다. 오일팔 기념재단은 지난 십육 일 오일팔 기념문화센터에서 지금은 실천할 때라는 주제로 이천십팔 광주아시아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개막식에는 아시아 각 지역에서 민주주의와 인권을 위해 일하는 활동가 백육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참가자들은 정의권, 평화권, 문화권을 보강한 보조 헌장을 선포했습니다. 바실 페르난도 전 아시아 인권위원장은 개막식에서 대부분 아시아 국가들을 포함한 개발도상국들은 시민의 권리를 전적으로 보호하는 사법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지 않고 인권 유린이 자행되고 있다며 이 같은 문제에 관심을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인권 헌장과 국가폭력 트라우마 국제회의 등으로 오는 십구 일까지 진행될 계획입니다. 충청남도가 도내 발전 삼 사와 상생발전 업무협약을 맺고 대기질 개선을 통한 지속가능한 상생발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화력발전소에서 배출되는 미세먼지가 도민 건강과 환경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인식을 개선하고 대기오염물질 배출 줄이기에 공동으로 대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도와 발전 삼 사는 대기오염물질 배출량 감축과 화력발전소 주변 대기 측정망 통합 운영에 힘을 모으게 됩니다. 전라북도가 금융소외계층에게 채무조정 및 재무상담, 복지서비스 연계 등 서민 금융복지서비스 지원에 앞장섭니다. 전북도는 십육 일 송하진 전라북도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라북도 서민금융복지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전라북도 서민금융복지센터는 전북신용보증재단과 위수탁 협약을 통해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삼 년간 운영됩니다. 또한 센터는 전북 도내 서민금융 관련 센터 이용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시군별 주 일 회 찾아가는 서민금융복지센터를 운영합니다. 대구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서문시장 야시장의 매대 조리식품에서 식중독균은 전혀 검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이 사월 십팔 일부터 오월 팔 일까지 대구시 식품관리과, 중구청 위생과와 합동으로 식중독 세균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쌀국수와 만두 등 조리식품 열여덟 건에 대해 살모넬라균, 황색포도상구균 등 오염 여부를 검사한 결과 모두 불검출로 나타나 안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와 함께 중구지역 대표 관광음식점 두 곳에 대한 조리식품 검사에서도 식중독균이 전혀 검출되지 않아 관광객들이 서문시장, 야시장 등의 먹거리를 안심하고 즐겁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는 지난 십사 일 자립의지가 있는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여덟 개 유관기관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자립을 원하는 거주시설, 재가장애인의 맞춤형 자립지원계획 수립, 사후관리 체계 마련 등 적극적인 협력 기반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도는 경기도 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 내 자립전환 티에프팀을 설치하고 자립생활주택 설치 기반 마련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중소기업진흥공단과 십오일 도청에서 강원 지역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전국 광역지자체 최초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도내 사회적 경제 기업에 대해 중소기업진흥공단은 정책자금 지원과 기업진단 컨설팅 등을 지원하고 향후 서로 긴밀한 협조체계를 바탕으로 상호협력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백제 부흥운동 최후 거점성인 부안 우금산성의 남문지 유적이 확인됐습니다. 홍재희 기자입니다.
백제가 패망한 뒤 부흥운동이 일어났던 최후 거점성으로 알려진 전북 부안 우금산성 남문지와 남문지에 인접한 성벽 구조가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부안군과 전북문화재연구원은 구일 우금산성 현장에서 학술자문회와 현장 설명회를 갖고 우금산성 남문지와 성벽 구조 등을 최종 확인했습니다. 발굴 조사를 실시한 우금산성의 추정 남문지는 브이자형 계곡의 서쪽에 연접해 위치하고 있으며 동편으로는 성내 계곡부의 유수가 합류해 남쪽으로 흐르는 주 계곡 위에 위치합니다. 이곳은 산성 내에서 지형이 가장 낮은 계곡부에 마련돼 성 내부로 출입이 가장 용이한 곳에 축조돼 정문의 기능을 하였을 것으로 추정, 성내 주요 시설이 있던 건물 대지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합니다. 남문지는 거의 붕괴돼 본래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지만 문지 통로부 형태는 확인된 초석을 기준으로 볼 때 장방형으로 추정됩니다.
파괴가 좀 심해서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그렇더라도 어, 성문의 측벽 규모라든가 어, 측벽 두 칸, 그리고 정문은 세 칸으로 추정이 됩니다만은 어, 많이 파괴가 된 것 같습니다.
통로부 규모는 조사구역 북쪽에서 확인된 초석과 남성벽 외벽을 기준으로 보면 추정 길이 칠백팔십 센티미터, 주초석간을 기준으로 한 추정 너비는 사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남성벽은 모래흙과 풍화토를 깐 후 길게 깬 돌을 이용하여 바른층 쌓기 축조, 외면은 고르지 않으며 남문지 바깥쪽 박석시설 규모는 잔존 길이 사백구십 센티미터, 잔존 너비 이백팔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우금산성의 문지 축조 방법과 성벽의 구조를 확인할 수 있어 앞으로 복원 정비 사업에 중요한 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케이랜 홍재희입니다.
전북 남원시장 선거는 이환주 현 시장을 비롯해 강동원 민주평화당 예비후보, 박용섭 무소속 예비후보가 도전장을 내 삼 파전으로 치러질 텐데요. 각 후보들의 공약이 뜨겁습니다. 홍재희 기자입니다.
전북 남원시장 선거는 삼선에 도전하는 이환주 현 시장에게 강동원 민주당 예비후보, 박용섭 무소속 예비후보가 도전장을 내 삼 파전으로 치러집니다.
이번 선거는 더불어민주당 텃밭에서 어렵게 당내 경선을 통과한 이환주 시장이 민주평화당 강동원 후보, 무소속 박용석 후보 도전을 따돌리고 삼선 고지에 오르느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우세의 지역적 특성을 입은 이 시장이 다소 앞서가는 형국이지만 평화당 강동원 후보와 무소속 박용석 후보의 추격이 만만치 않아 마지막 뚜껑을 열어봐야 최종 승자를 알 수 있을 것이라는 게 지역 정세의 분석입니다. 특히 강동원 후보와 박용석 후보의 단일화를 위한 물밑 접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단일화 성사 여부가 이번 선거의 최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환주 예비후보는 지난 육 년간 뿌려놓은 씨앗이 결실의 시기를 앞두고 있다며 민선 칠 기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국공립의과대학을 우리가 남원의 유치가 결정이 됐는데 잘 자리 잡고 개교가 될 수 있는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우리 남원 지역의 산업 구조가 취약하고 좋은 기업이 없는데 현재 일반 산업용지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좋은 기업을 많이 유치하겠습니다. 또 우리 남원의 관광도시가 명실상부하게 지역 주민의 소득과 연계시킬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구축하고 있는데 이제 좋은 프로그램 또 관광을 많이 올 수 있는 이벤트 스토리를 많이 발굴해서 즐기고 또 그리고 일정 기간 머물 수 있는 그런 시설과 그런 노력을 구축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농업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촌 인력의 문제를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남원의 좋은 농산물인 춘향애인이라는 그런 브랜드 파워를 높여서 우리 농산물이 잘 팔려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지역사회의 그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시민들이 더불어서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함께하는 복지정책을 보다 강력하게 구현시켜 나가겠습니다.
강동원 예비후보도 남원 시민의 요구를 거절할 수 없어 출마했다며 남원의 위기를 살려내겠다고 말했습니다. 박용석 예비후보는 국립유전자 시험장 부지 사십팔만 평 수목원 조성, 다국적 음식관광 타운 조성, 연고 귀농을 통한 인구 십만 명 회복 등을 공약으로 발표했습니다. 케이랜 홍재희입니다.
오늘의 브리핑 뉴스입니다. 경북 경주시가 지역 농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무인 헬기에 이어 드론을 활용한 새로운 농업기술을 보급 확대합니다. 경주시는 강동면 국당리 일원에서 농업 관계자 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드론을 이용한 볍씨 항공직파 시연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시연회에서는 강동면 쌀전업농 장목회가 직접 드론을 조종해 볍씨 파종을 선보였습니다. 볍씨 직파는 이양재배와는 달리 육모 절차가 생략돼 비용과 시간, 노동력이 절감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남 목포시가 온실가스 저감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일상생활 속에서 배출하는 온실가스를 무료로 진단하고 컨설팅합니다. 올해 목표 모집 대상은 가정과 상가, 학교 세 개교 등 총 삼백십이 개소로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는데요. 온실가스 진단을 신청하는 희망자는 모집 완료 시까지 신청서를 작성해 목포시청 환경보호과로 직접 방문하거나 팩스로 제출하면 됩니다. 강원도 강릉시가 오는 이십일일부터 심야 시간에 귀가하는 여성의 안전을 지켜주기 위해 안심귀가 보안관 동행 서비스를 시범 운영합니다. 동행 서비스는 평일 밤 열 시부터 다음 날 새벽 한 시까지 운영하며 동행 서비스를 신청하면 이 인 일 조로 구성된 보안관이 집까지 동행해주는데요. 특히 보안관은 모두 여성으로 구성돼 신청자의 불안감을 해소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을 공동체, 주민제안 공모사업 등 주민자치 시대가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경기 의정부에서도 공동체의 역량 강화에 중점을 둔 교육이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사일 개강한 이천십팔 년 의정부시 터문의학교는 공동체 활동을 하는 의정부 주민 사십여 명이 함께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의정부시 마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교육은 마을 공동체의 입문과정으로 마을민주주의, 우리 마을 알기 등과 현장 탐방 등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지난 일일 전북 익산소방서 여성 구급대원이 폭행으로 순직한 사건을 계기로 일일구 구급대원 폭행 시 강력하게 처벌키로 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경남 소방본부 일일구 구급대 활동 중 폭행건은 총 열여덟 건인데요. 현재 소방기본법에서는 구급대원 폭행 등 소방활동을 방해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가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도는 구급대원 폭행 대응 대책으로 예방, 대응, 사후 삼 단계를 추진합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